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스물다섯 살, 서른 살 때 처음 들었는데 우리 친구는 지금 초등학교 때 듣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한테는 좋은 기회가 훨씬 많이 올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해요.
지난달에 발레 공연을 봤습니다. 발레. 처음으로 본 발레였어요. 그래서 어 이제 발레를 보면서 그걸 갖고 이제 제가 강의를 해야 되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케스트라, 발레단, 그리고 제 강의. 이제 그것에 어, 고리를 걸어서 어 이제 강연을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흥미 있나요, 여러분? 네. 이거 돈 얼마까지 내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발레단하고 오케스트라하고 제가 강연 같이 하는 건데. 네? 십만 원이요? 네? 얼마요? 십만 원? 와. 남자분들은 어림없다는 표정이시고 여자분들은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내신다고 그러네요. 그때 이제 평택에서 하는 거에서 이만 원이었었어요. 아, 비싸다고요? <laughs> 아, 싸다고요? 어, 그런데 이제 발레를 제가 잘 모르니까 발레를 알아야지 발레에 대해서 강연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발레에 대해서 발레단 연습하는데 이제 가봤어요. 그리고 이제 발레리나들 한 삼십 명이 어, 앞에서 막 군무를 하고 막 그 타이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막 가는데 막, 와, 진짜 내가 왜 결혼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진짜 짜증나고 진짜 시발시발 소리도 나오고 막. 근데 어, 발레를 발레 그러니까 아, 참 사람이 무용수 같다는 생각을 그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발레가 보기에는 되게 아름답고 되게 좋아 보이는데 발레가 되게 힘든 힘든 거래요. 왜냐하면 발레는 어, 중력에 반하는 동작이 되게 많대요. 무슨 말이냐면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잖아요. 근데 자꾸 위로 올린다는 거죠. 점프도 그렇죠. 그리고 동작들이 계속 뭐 이렇게 뛰는 게 많아요. 근데 이제 몸이 되게 그 야리야리한 여성분들인데 계속 점프를 하니까 이제 저는 저쪽에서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연습하는 걸. 그러니까 앞에서는 막 이렇게 탁 하고 이게 나오고 이제 저쪽에 가면 뭐 이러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지치니까. 그때마다 그 단장님이 이렇게 말해요. 힘든 티 내지 마. 목소리를 계속 이렇게 좀 어, 저희 선생님하고 아는 분인가 봐요. 그 힘든 티 내지 마. 힘든 티 내지 마. 계속 이러세요. 그리고는 음, 뭘 동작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동작에 대한 얘기를 자꾸 안 하고 표정! 표정 밝게! 누구야 표정? 표정 어둡다?
아, 이거 어떻게 아다리가 이렇게 많나요? 아이가 어떻게 <laughs> 알바생처럼 소리를 내네요. 그러니까 계속 표정을 신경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발레에 대해서 모르니까 물어봤어요. 단장님, 발레리나를 하고 발레리노를 하려면 신체적인 어떤 조건이 중요한가요? 그랬더니 뭐가 중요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성분들. 아니, 신체 조건이요. 팔다리가 길어야 되고, 또요. 얼굴이 작아야 되고, 목이 길어야 되고, 또요. 네? 날씬해야 되고. 어, 여러분들하고 완전 다르죠? <laughs> 자, 팔다리 길어야 되고. 정확하면 이거예요. 팔다리 길어야 되고, 얼굴 작아야 되고, 눈이 커야 된대요. 그래야 발레를 하기에 되게 좋은 신체 조건이래요. 근데 그날 보니까 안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단장님, 저건 왜 저런 건가요? 어, 그리고, 어, 제가 만약에 단장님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팔다리 길고 얼굴 작고 눈 큰데 표정이 없는 사람하고 그 조건은 좀 안 되는데 표정이 있는 사람하고 단장님은 어떤 사람을 캐스팅하시겠습니까? 오디션에서. 뭐라고 할까요? 저는 신체 조건이 좀 안 돼도 표정, 이쁜 사람, 자, 이쁜 사람. 이쁜 사람이 아니라, 어, 무대에서 예쁜 거는요, 예쁜 거는 그냥 일차적인 거래요. 근데 동작을 못하고 표정이 없으면 예쁜 무용수가 절대 예뻐지지 않는데요. 완전 인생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기는 신체 조건이 좀 안 돼도 표정이 있는 무용수를 뽑는데요. 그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아니, 교수님 생각해 보세요. 어, 무용에 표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스포츠예요. 점프하는. 그리고 점프를 잘하잖아요? 그럼 서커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건 예술이에요. 예술의 완성은 표정이에요. 표정! 야, 표정 좋게! 음, 표정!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는 이제 여자 무용수가 너무 힘들면 어깨가 이렇게 처지거든요. 근데 이게 등이 파졌잖아요. 그 무용수 옷이. 그러니까 또 들어가는 친구를 보고 이러는 거예요. 등 펴! 등 펴! 등 펴! 그리고 남자하고 여자 무용수가 뭘 막 이렇게 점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말도 안 했는데 이러는 거예요. 아, 교수님, 뭐 이렇게 남자 무용수가 여자 막 허리하고 막 엉덩이하고 허벅지 이런 거 막 보이시죠? 근데 무용 처음 보신 분들은 뭐 저거 되게 좋겠다고 얘기하는데요. 어, <laughs> 왜 선생님이 좋아하신 거예요, 지금? 이제 무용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어, 그런데요. 어, 발레리나, 발레리노들의 동작이 되게 위험한 게 많아요. 그리고 여성 무용수를 하늘에 들거나 강한 스핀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는데요. 만약 남자 무용수가 여자에 대해서 신체적인 어떤 성적인 무언가를 느끼잖아요. 들다가 떨어져서 사람이 죽기도 해요. 불구가 되기도 하고요. 심한 장애를 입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 무용수들은요, 연습이나 공연에서 남자가 여자로서 신체의 어떤 부위를 뭐 들고 뭐 터치한다고 해서 느낄 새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실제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되게 이게 위험한 동작이에요. 여성 무용수를 드는 것이. 어. 근데 여성도 되게 중요하고 남성도 되게 중요한데 되게 힘든 동작이에요. 그러면서 저는 아, 그래. 이게 진짜 사는 거랑 비슷하구나. 여러분 사는 게 쉽습니까? 힘듭니까? 힘들죠? 어, 여러분 부모님도 여러분 때문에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사는 건 힘들어요. 어, 초등학생도 힘든다는 걸 알아요. 우리 친구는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 친구는 학교 생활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받아요? 아니면 전혀 그런 건 없어요? 스트레스 받아요? 누가 가장 친구한테 스트레스를 줘요?
친구요.
친구. 그 친구 이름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요.
오늘 직접 와서 아저씨 보니까 어때요?
아, 저 전에도 봤었어요.
어디에서요?
포프리쇼에서요.
그래요? 선생님 강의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친구는? 초등학교 육 학년으로서?
어, 뭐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머릿속에 전에 있던 나쁜 생각도 들고 좋은 생각도 들어요.
아, 친구에게.
네.
음, 강의를 들으면서 친구가 뭐 바뀐 게 혹시 있어요? 아니면 나 이렇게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었어요?
네.
어떤 거요?
어, 성격을 바꾸고죠.
성격을 바꾸자고 생각을 했어요? 그 친구의 나쁜 성격?
나쁜 성격. 네.
어떤 게 나쁘다고 생각해요? 친구의 성격이.
발표를 잘 못해요. 자존심, 그, 자, 자신감이 없어요.
자, 자존심 때문에. 아, 자신감이 없어서? 근데 지금 저한테 얘기하는 건 상당히 자신감이 있는 느낌인데?
저 엄청 떨려요.
아, 그래요?
네.
아, 사실 아저씨도 처음에는 떨렸어요. 근데 자꾸 하니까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떨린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야, 너 뭐냐? 정체가 뭐야?
그리고 친구 다 알고 있네. 좋아요, 좋아요. 친구는, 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되게 스물다섯 살, 서른 살 때 처음 들었는데 우리 친구는 지금 초등학교 때 듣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한테는 좋은 기회가 훨씬 많이 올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야, 너 누구야? 어, 영상 메시지 오늘 친구 한 번만 해볼래요?
누구한테요?
어, 엄마한테 할래요? 아빠한테 할래요? 오빠한테 할래요? 친구 괴롭히는 그 친구들한테 할래요?
친구 괴롭히는 친구한테.
좋아요. 이름 얘기하지 말고 어차피 그럼 이름 안 나가니까 누군지 모르니까 그 친구한테 친구가 하고 싶은 말 솔직하게 짧게 좀 해봐요.
서연아, 날 괴롭히지 마.
어, 편집해 줄게요. 어. 자, 딱 그냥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만 합시다. 음.
이름 얘기해서요?
아, 어, 얘기하지 말아요.
누구야?
어, 하고 싶은 말 이제 해요.
<laughs> 어, 다른 사람, 다른 사람도 있는데 왜 날, 나만 괴롭혀?
그럼 다른 사람 괴롭히라고 해요?
<laughs> 아니, <laughs> 착해져.
<laughs> 에? 아, 착해지라고. 아, 좋아요, 좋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마워, 친구야. 아. 하, 이거 뭐 새로운 시장을 발견하게 되네요. 어, <laughs> 어, 근데 힘들어요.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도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삶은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할수록 힘든 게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뭔가 뚜렷하게 해보고 싶은 게 없을 때는요, 별로 저항이 없거든요. 근데 내가 명확하게 해보고 싶은 게 생길수록 희한하게 인생은 저항이 생겨요. 근데 그 저항에 힘든 게 어떤 느낌이냐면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은 힘든 게 있다는 거죠. 즉, 자연스럽지 않은 게 있다는 거예요. 되게 자연스럽지 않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늙어가고 싶고 자연스럽게 뭐가 되고 싶은데 이걸 막 거슬러 올라가고 막 힘든 게 있어요. 발레는 일단 힘들대요. 근데 두 번째, 발레랑 사람 사는 게 왜 비슷하다고 생각했냐면 힘든데 힘든 티를 내지 말래요. 계속. 어, 그걸 우리는 꼬운 티라고 하거든요. 어, 꼬운데 꼬운 티를 내서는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제 작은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는 다행히 발레리나 발레리노들처럼 안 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되게 힘든데 계속 표정을 밝게 지으려고 하고 세상에 평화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좋은 걸 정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발레처럼 사는 거는 힘들죠. 예. 평생 현역처럼 사는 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에 뭔가 좋은 걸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마음에 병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회의적인 사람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꼭 좋은 거 드십시오. 삶은 힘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죽고 싶을 때도 있고 죽고 싶지 않지만 살고 싶지 않은 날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좋은 거를 정기적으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